일용할 영적 양식 백사십팔. 개역 개정성경과 히브리 성경을 참조하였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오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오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 네 입을 악에게 내어주고 네 혀로 거짓을 꾸미며 앉아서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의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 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하시는도다. 하나님을 잊어버린 너희여, 이제 이를 생각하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찢으리니 건질 자 없으리라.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래 성경 구절들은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였습니다. 오십 장 십구 절. 너희 입으로 너는 악을 말하였고 너희 혀는 거짓을 도모할 것이다. 저번 해설에 계속하여 악인의 죄악을 하나님께서 드러냅니다. 여기서 악인은 백성을 오도하는 이스라엘의 거짓된 지도자들을 의미할 것입니다. 악인은 악을 말하여 형제와 이웃과 타인을 해치며 그의 혀는 거짓을 도모하여 형제와 이웃과 타인을 착취하고 빼앗고 죽입니다. 오십 장 이십 절. 너는 너희 형제를 대적하여 앉아 말할 것이고 너희 어머니의 아들을 대적하여 거짓을 말할 것이다. 악인은 심판장에 앉아 그의 형제를 대적하여 고소하고 정죄할 것이며 오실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동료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거짓 증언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곤경에 빠뜨릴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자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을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리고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습니다.
오십 장 이십일 절. 이러한 것들을 너가 행하였고 나는 잠잠하였으니 너가 생각하기를 내가 너와 같은 줄 알았도다. 나는 너를 책망할 것이고 너희 눈앞에서 진실을 내어놓을 것이다. 그러한 것들을 악인은 행하였고 하나님은 잠잠하셨는데 그것은 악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악인은 오히려 생각하기를 하나님께서 자기의 죄악에 동의하시는 줄 알았고 그러므로 하나님은 악인을 벌로 책망하여 악인 앞에 진실을 밝혀놓아 회개시키려고 할 것입니다. 오십 장 이십이 절. 이제 이것을 고려하라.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자들이여, 내가 찢어 뜯어 구원이 불가능하게 되지 않도록 말이다. 하나님을 잊어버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이러한 것들을 마음에 고려하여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벌하여 구원이 불가능해지지 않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오래 참으시나 영원히 참으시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오십 장 이십삼 절. 감사의 제사를 드리는 자는 나를 영광스럽게 하고 길을 예비하게 되어 내가 그에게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리라. 짐승의 피로 드리는 희생제물 제사보다 마음 중심에서 우러러 나오는 감사의 예배를 드리는 자를 하나님이 영화롭게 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는 그의 마음을 준비하고 길을 마련하게 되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그에게 일으킬 것입니다. 의인은 진실과 진리를 추구하고 악인은 죄를 회개해야 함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다음번에는 시편 오십일 편이 해설됩니다. 샬롬.